천무진 봉인된 천재 이십육 화 달빛 아래의 검, 천검의 탄생. 안녕하세요. 문극태양입니다. 게시판에 글을 남겼으나 못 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이렇게 영상으로 안내해드립니다. 오늘도 새벽에 작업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멤버십을 신청해주신 형님께 감사 인사 올립니다. 그래서 기존 구독자님께 양해를 구하고자 합니다. 구독도 해주시고 시청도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본론을 말씀드리자면 아직 제 멤버십은 아무런 혜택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으로 후원해주신 형님들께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먼저 영상을 선보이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상 공개되면 그 후 스물네 시간 뒤 모든 분들이 동일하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혹 이것을 두고 차별이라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라면 그렇게 생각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러나 이것을 조건 없이 마음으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께 드리는 소소한 혜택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그리고 광고 시청으로 응원해 주시는 감사한 분들께도 제 마음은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허나 큰 금액은 아니지만 후원하기까지의 마음을 생각하면 정말 큰 결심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첨언하자면 저는 돈을 벌려고 무협소설 채널을 운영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청해주시는 형님들이 재미있어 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서 표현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그리고 후원해주시는 그 반응에 힘을 내서 하고 있습니다. 제 작업 실력과 속도, 그것을 계산해보면 천이백십오 시간 정도를 할애해야 일 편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돈과는 상관없이 형님들의 응원과 반응, 그리고 제가 재미있기에 오늘도 올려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말이 조금 길어졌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 꼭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집필에 힘이 많이 됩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께서는 영상 보시기 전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더 힘내서 할 수 있으니까요. 그럼 곧 뵙겠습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필명을 좀 지어봤습니다. 문극은 글의 극치, 문장의 정점, 세상을 비추는 서사를 뜻하고 태양은 변함없이 떠오르는 것에 빗대어 지었습니다. 이야기 시작하기 앞서 무진이의 여정을 함께 하시기 전 좋아요 화면 두 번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동생을 지켜보는 따뜻한 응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준영님, 이상대님, 매튜 쌍 수킴님, 비소리님, 지규님, 최규님, 펄킴님, 항상 건강하시고 저도 마음으로 항상 응원하겠습니다.